안녕하세요. 아톰쌤입니다. 오늘은 아주 선생님들께 특별한 것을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요즘에 AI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학습 자료를 쉽게 만들고 웹상에서 학생들이 쌍방향으로 학습지나 배웠던 내용을 복습할 수 있는 자료를 제가 스스로 코딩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코딩을 배운 적은 없고요. 요즘에 많은 AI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제가 머릿속에 있는 수업, 학습지 아이디어를 이렇게 이렇게 코딩해달라고 하면 AI가 순식간에 코딩을 해주고 학습지를 만들어주고 슬라이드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 예를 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릴 AI는 스카이워크 AI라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스카이워크 AI에서 문서 만들기 기능을 클릭해가지고 너는 초등학교 6학년 담임교사야. 실과 시간에 발명과 로봇 단원을 공부하면서 다양한 발명 기법을 소개하며 발명 기법 중에 더하기 기법, 빼기 기법, 반대로 하기 기법 등 다양한 기술을 생활 속에 발명된 예를 통해서 학생들한테 소개하고 우리가 직접 생활 속에서 불편한 점을 찾아보고 앞에서 배웠던 발명 기법을 생각하며 창의적인 제품의 발명 아이디어를 학습지로 만들어 보는 활동을 할 거야. 우리 수업을 진행하기 위해 발명 아이디어 학습지를 그림 설명을 같이 넣을 수 있는 거로 제작해 줘 라고 스카이워크 AI에서 문서를 선택해 가지고 클릭을 했습니다. 그럼 이 친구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학습지가 완성이 됩니다. 완성된 학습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된 학습지입니다. 웹상에서 구현되기 때문에 실행을 시켜보면 네, 웹상에서 구현이 됐습니다. 이렇게 제가 원하는 학교에서 사용하고 있는 학습지 평가 양식을 PDF로 저장해서 올려준 다음에 내가 방금 설명한 내용을 PDF로 올린 양식의 텍스트 내용을 바꿔서 학습지를 제작해 달라고 했기 때문에 그 내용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발명 기법에 대해 설명하는 내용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나만의 발명품 만들기라는 학습지를 직접 이렇게 뚝딱 만들어 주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웹상에서 학생들이 직접 쓸 수는 있으나 그림을 그린다거나 다 된 다음에 PDF로 저장하는 기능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스카이워크에서 슬라이드나 학습지를 이렇게 교사의 아이디어를 넣어서 뚝딱 만든 다음에 어떻게 하면 이거를 학생들한테 수업 시간에 또는 가정학습으로 웹에서 직접 내용을 입력하고 다 입력한 내용을 저장, 프린트까지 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던 중에 요즘에 구글 Gemini라든가 챗GPT에서 무료로 코딩을 해준다는 이야기를 듣고 두 번째로 제가 활용한 사이트는 챗GPT로 이동을 했습니다. 같은 내용으로 방금 만들어줬던, 여기에서 만들어줬던 문서를 HTML로 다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스 문서를. 그럼 이거를 챗GPT로 가져와서 방금 썼던 내용을 반복해서 다시 한번 씁니다. 실과 수업을 위해 다음과 같은 학습지를 제작했어. 아래 코딩에서 첨부한 부분만 보이도록 코딩을 다시 하고 완성된 학습지를 웹상에서 학생들이 직접 작성하고 저장한 후 PDF 파일로 다운받을 수 있게 코딩해줘 라고 하고 스카이워크에서 제작했던 코딩을 복사해서 챗GPT에 그대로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생각을 하면서 코딩을 이렇게 해줍니다. 툭툭툭툭툭툭 코딩을 해줍니다. 코딩을 해주는데 제가 부탁했던 것은 그 다음에 또 챗GPT 내에서는 미리 보기 기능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학습지를 만들어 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PDF 파일로 저장을 할 수 있게 여기에 이름을 쓰면 아톰쌤이라고 쓰고 여기에 학생들 내용을 직접 입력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림도 그릴 수 있고 사진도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설명을 한 다음에 마지막에 PDF로 저장을 누르면 자동으로 다운로드 폴더 안에 이름을 가져와서 이름 플러스 발명 아이디어 학습지라는 이름으로 자동 저장되게 해줘라고 챗GPT와 Gemini를 통해서 코딩을 계속 오류가 나는 것을 수정하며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완성된 코딩을 계속 실행시키면서 더 고치고 싶거나 내가 더 구현하고 싶은 것을 이렇게 코딩을 계속 수정을 했고요. 최종 수정된 것은, 오류가 없는 것은 코드핀이라는 AI가 코딩해준 소스를 갖다 붙여놓으면 자동 실행될 뿐만 아니라 이거를 URL을 공유할 수 있는 사이트에 들어와서 공유를 하면 이렇게 웹에서 학생들이 직접 입력할 수 있는 URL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학생들이 직접 자기 번호와 이름을 입력하고 내용을 입력하겠죠?
입력하고 마지막에 색상을 드로잉 기능을 넣기 때문에 색상을 눌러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나는 사진을 넣고 싶다 그러면 이미지를 클릭해서 원하는 사진을 하나 넣은 다음에 사진을 이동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원하는 사진의 이미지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미지를 넣었으면은 다시 이미지 합치기를 누른 다음에 다시 드로잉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드로잉 기능을 이 그림 위에도 이렇게 드로잉 기능을 넣을 수 있고, 이렇게 해서 내 창의적인 발명 아이디어가 다 완성되면 이거는 어떤 내용의 발명품이다라고 입력을 한 다음에 다 한 친구들은 위에 보면 PDF로 저장 버튼을 클릭을 하면 자동으로 윈도우나 기본 폴더에 다운로드 폴더에 아까 입력했던 요 이름이 자동으로 들어오면서 발명 아이디어 학습지 PDF로 저장이 됩니다. 이거를 클릭을 하면은 방금 웹상에서 작성했던 내 학습지가 저장이 되고요. 이걸 선생님한테 보내거나 교실 상황에서는 바로 화면으로 보여주거나 출력해서 학습지 수행평가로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준 기능은 여러 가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AI 툴을 이용해서 선생님의 수업 아이디어를 슬라이드로 만들고, 슬라이드로 만드는 것은 제가 다음에 한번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웹상에서 내가 아이디어로 가지고 있는 학습지를 학생들이 상호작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코딩을 하나도 배우지 않은 교사가 프롬프트를, 교사의 아이디어를 잘 계속 대화하면서 구현하기 어려운 학습지까지 웹에서 작성할 수 있는 학습지까지 만들어서 학생들한테 배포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PDF 저장 기능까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색깔을 선택해서 자동으로 그림 그리는 드로잉 기능까지 넣어서 학습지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평범한 교사로서 많이 놀라운, 그리고 제가 오늘 만들고도 많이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걸 선생님들한테 꼭 안내해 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선생님들도 제가 보여드렸던 여러 가지 AI 도구를 이용해서 선생님들만의 아이디어를 학습지로 구현하고 웹에서 구현하고 학생들이 상호작용할 수 있는 학습지를 만들어서 배포한다면 교육, 학습 효과가 훨씬 더 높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부터의 실천은 선생님들의 몫입니다. 선생님들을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톰쌤이었습니다.